네, 안녕하세요. 임수정입니다. 네, 어, 시나리오를 보자마자 그냥 안 할 이유는 없었어요. 장르적인 것도 매력이 있었지만 스릴러 장르라는 것이, 근데 일단 이야기의 몰입도가 상당했고, 그리고 굉장히 읽는 단계에서부터도 되게 스피드했고요. 그래서 그 긴장감과 그리고 또 어떤 인물들 간의 어떤 그런 관계에서 나오는 그런 어떤 사랑의 마음, 또 그런, 그런 감성들, 그런 것들이 잔잔히 흐르면서 이렇게 또 이야기를 막 쫓아갈 수 있더라고요. 처음 대본을 읽었을 때. 그래서 그냥 큰 고민 없이 정말 바로 선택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. 다른 듯 또 같기도 하고 같기도 하고 또 다르기도 한 그런 약간 미묘한 차이 정도만 음, 보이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일 인 이 역에 대한 음, 부담을 조금은 갖고는 있었는데 감독님께서 음, 큰 부담 갖지 말고 너무 또 다, 완전히 다른 인물이 아닌, 그렇지만 굉장히 어려운 direction이죠. 음, 다른 인물인데 같은 것처럼 <laughs> 그렇다고 너무 다르진 않았으면 좋겠, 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, 그래서 덕분에 어, 좀 마음 편하게 그냥 그 팔십삼 년도에는 팔십삼 년도에만 또 충실하고 그 이야기에, 또 이천십오 년에 왔을 때는 또 이천십오 년 소은과 건우가 어떤 사건을 추적해 나가는 과정에 같이 몸을 담으면서 또 그 이야기에 충실하면서, 그래서 부담 없이 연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음, 또 두 남자 배우분과 이렇게 연기를 할 수 있어서 그 어느 때보다도 행복했고, 또 호흡도 정말 잘 맞았어요. 저희 영화팀 모두 음, 정말 호흡도 잘 맞고 분위기가 정말 화기애애했었거든요.